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삼 주 앞두고 교원단체들도 앞다퉈 총선 과제를 발표하고 있습니다. 교원단체들은 다음 국회에서 반드시 교사들의 지위와 교육활동을 보장하는 입법이 필요하다고 한 목소리로 강조했습니다. 송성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교사의 생활지도 근거를 명시하는 등 이른바 교권보호법이 지난해 국회를 통과했지만 여전히 거리로 나서고 있는 교사들. 근본적으로 아동복지법 등을 개정해 교사들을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에서 보호해달라는 게 주된 요구입니다. 교원단체들 역시 각 당의 이번 총선 첫 번째 과제로 교권 보호를 위한 보완 입법을 제시했습니다.
가장 먼저 교사 정원 확보, 아동학대 관련법 개정, 교사의 교육권 보장을 위한 추가 입법, 정서행동 위기학생 지원 제도 등 마련을 통해 교사를 보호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.
최근 논란인 늘봄학교의 교사 투입 문제에 대해서도 교원 업무와 확실히 구분해줄 것을 한 목소리로 주문했습니다. 유치원을 유아학교로 이름을 바꾸고 유아교육의 공공성을 높이자는데도 교원단체들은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
유아교육과 보육의 질 모두를 상향하여 저출생으로 인한 한국 사회의 지속 불가능에 대한 우려 해소의 기반이 형성되길 기대합니다.
전국교직원 노동조합과 교사노조연맹은 교사들의 정치적 기본권과 노동권 보장, 경쟁교육 해소가 필요하다는 입장. 전교전 여기에 학교 주 사일제 도입을, 교사노전 국가 책임의 특수교육체제 확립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는 직업계고 지원을 위한 종합방안 수립과 사립학교 교원 지원 확대 등을 제시했습니다.
사립학교의 어떤 폐직, 과원, 상치교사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좀 공사립 간 또는 사립 간 인사교류를 좀 활성화하고.
각 당 총선 대진표에 교육계 인사들이 전면 배치되고 있는 상황에서 교사들의 목소리가 실제 공약으로 이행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EBS뉴스 송성환입니다.